자, 볼게요. 자, 개호를 잡았으니까 이렇게 갑니다. 보세요. A라는 모양이 나왔고요. B라는 모양이 나왔는데 얘가 마음에 안 들게 십이 나왔고요. 그쵸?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점 삼구팔영이고요. 마이너스 일 점 이이일구라는 모양이 나왔는데 일단은 시선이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십, 십이라고 모양을 바꿔주는 것이 가장 관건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정수 부분, 여기 소수 부분 맞죠? 얘가 좀 위험할 게 뭐냐면 이렇게 쓰겠죠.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영 점 삼구팔영이라 쓰는데 요놈 마음에 안 들죠. 그렇죠? 그래서 너희들 빨리 계산한 사람은 이것도 계산 됐을걸. 지금 십에 영 점 얼마니?
육공이공.
육공일공이요?
아,
아닐걸요?
육공이공.
육공이공.
육공이공 맞아요.
육공이공 맞아?
네.
어, 얘는 육공이공이 되고 십에 얘는 얼마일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자, 중간 내가 생략했어요. 가능하죠? 여기 더하기 일이고 얘가 빼기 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소수 둘째 자리부터 숫자가 나오는 거고 그 숫자는 영 점 육공이공에 맞는 숫자가 나올 거죠. 그쵸?
네.
자, 근데 얘는 그러면 얘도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영 점 이이일구라고 쓰는 거죠. 이렇게.
네.
네.
그럼 얘는 바꿔주면 십에 여기 얼마죠? 영 점
영 점 칠칠팔일
칠 칠 팔 일
칠칠팔일이 되고 얘는 십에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승.
되네요. B가 얘고요. A가 얘가 됩니다. 그쵸? 그러면 요놈의 정체를 좀 풀어내야 되는데 요놈의 정체는 이렇게 쓰겠죠. 십에 영 점 삼공일공이 얼마예요? 이가 되죠.
네.
십에 영 점 사칠칠일이 뭐가 맞냐? 나 지금 개인 기억 막 진행하는데 얘 안 나왔지? 아, 나왔네요.
네.
얘죠, 얘.
네.
질문할게요. 보세요. 얘들아, 얘는 얘 이거지, 이거.
네.
네.
그럼 얘는 얼마일까? 여기다가 제곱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나와 안 나와?
아,
나와요.
나오자. 그럼 얘가 얼마라는 거야?
아,
그치, 얘는 사네. 아, 얘는 사 곱하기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자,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거야. 가능해요?
네.
그쵸? 그 다음에 영 점 칠칠팔 하나. 얘는 어떻게 풀까요?
둘이 더해 로그 이하고 로그 삼.
얘하고 얘 더하면 얘 나오는 거 보여?
네.
그치? 아, 그러면 십에 영 점 삼공일공 곱하기 십에 영 점 사칠칠일을
네.
곱해주면 얘 위에 거 지수니까 얘 나오죠?
네.
곱했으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육이 되는 거 맞아?
네.
아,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육 곱하기 십에 마이너스 이 승이 되네요. 다 구했네. 자, 질문은 뭐냐면요. 로그에 아니다, 로그 아니야. 미안하다. 백이죠, 백.
네.
백을 왜 곱했겠니? 에휴. 자, 백이죠, 백. 거기다가 A 더하기 B 값을 계산하래요. 얘 백분의 일이죠?
네.
얘도 백분의 일이죠? 그럼 백분의 일 묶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러면은 백분의 일분의 위에는 사가 되고 여기는 육이 되고 앞에 백이 있으니까 계산하면 답은 얼마예요? 십이다 라고 쓰는 거죠. 문제 집중해야 돼. 알겠죠? 자면 안 돼. 자, 삼백팔 번 또 한번 해보세요. 자, 이 말을 들어보세요. 풀면서 들어보세요. n이 십 승이 십이 구 자리의 정수래, 아홉 자리의 정수래. 그럼 표현하셔야 되겠죠? 어떻게 써야 돼?
일보다 크고
십에
팔 승 크거나
팔 승보다 크고야 아니면 크거나 같다야?
같다.
그치, 그거 빼먹주면 안 되지. 그러면 이거 뭔지 모르지만 야, 틀려도 좋으니까 무조건 써야지. 이게 십, 이건데 십에 뭐? 그 다음에 십에 뭐? 어, 이건 쓰고 시작해야지. 무조건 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n에 대한 범위 구했어요? n에 대한 범위? 얘들아, n에 대한 범위.
칠 점 오.
꼼꼼히 해라잉. 자, 볼게요. 돌아가고 있냐, 창준아?
네.
오케이, 봐. 얘 일단은 n의 범위 구해야 되겠지, 이렇게.
네.
자, 그러면은 봐봐. 십분의 팔 하고 그 다음에 십분의, 아, 십에 십분의 구가 되는 거지.
네.
가능해요? 자, 근데 우리는 봐.
네.
아까 얘기했듯이 삼공일영이 이였고 문제 받자마자 그냥 이렇게 써. 당황하지 말고, 알았지? 영 점
사칠
사칠칠일이 삼이었단 말이야.
삼.
근데 그럼 십에 지금 얘가 얼마냐면요, 영 점 팔이었잖아요. 영 점 팔을 넘어가는 걸 찾은 거잖아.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러면은 십에 아까 얘기했듯이 영 점 칠칠팔일이었냐?
네.
얘가 육이지, 육.
네.
얘, 얘 더한 건 곱한 거니까.
네.
가능해? 그럼 영 점 칠칠팔일보다 영 점 팔은 크지?
네. 네.
네.
아, 그럼 얘는 이렇게 써야 되겠네. 얘는 는이지만 n은 육보다 무조건 큰 거 아니야.
네.
맞지? 그 는 들어가면 안 돼. 는 아니잖아. 그치? 그 다음에 십분의 구는 얼마야?
영 점
영 점 구가 되는 거지.
영 점 오. 네.
영 점 구라는 놈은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여기다 세 배 해봐. 그럼 하고 얼마야? 삼 하면 영 점 구 영 삼 영 되는 거지.
구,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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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영, 영, 삼, 영. 네.
맞지? 아, 영 점 구는 얘보다는 작은 거니까 얘는 무조건 뭐 돼야 되는 거야?
팔보다 작고.
팔보다는 작아야 되겠지.
네.
그럼 이거에 만족하는 십보다 작은 한 자릿수니까 답은 얼마야?
칠.
어, 칠이다라고 쓰면 되는 거죠. 가능해요? 자, 어떻게 푸는지 보라는 거야. 일단 너희들 이거 했으면 다 나온 거야. 이걸 못 해가지고 문제를 못 풀어, 얘들아. 괜찮죠? 그 다음 항상 기억할 거 뭐야? 십, 십으로 변해, 안 변해? 변하고 그게 지수가 뭔지 이런 거 다 따져봐야 되는 거죠. 지수가 아니지, 너희들. 자, 그 다음에 삼백구 번 또 한번 해보세요.
칠,
돼요? 자, 추적해볼게요, 은지야.
네.
얘 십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봐봐. 풀었더라도 나 보세요. 도와주세요. 십이고 얘가 이니까 얘가 영 점 육이라고 썼나봐. 맞아요?
네.
네.
십이고 얘는 마이너스 영 점 오라고 썼나봐. 그럼 얘 지워지죠?
네.
네.
십 곱하면 얘는 곱하는 거니까 더하기 일이죠?
네.
더하기 일이야. 이번엔 좀 더 쉬워. 십에 여기 얼마야?
영 점 사.
영 점 사야. 사가 아니야, 영 점 사. 태연이 너 그때마다 내가 소름 돋아. 너 진짜 잘 얘기해라. 너 진짜 잘 풀고 나중에 또, 또, 또 운다. 너 이번 진짜 펑펑 울걸? 야, 얼마야?
영 점 오요.
영 점 오.
영 점 오가 된다. 이렇게 되죠?
네.
그럼 영 점 사니까 영 점 삼영일영보단 크잖아요.
네.
사칠칠일보단 작잖아요. 그럼 얘는 무조건 이보다는 크죠, n이.
네. 네.
가능? 영 점 오니까 사칠칠일보다는 크잖아요.
네.
근데 얘는 두 배 한 거 어딨어? 영 점 이거보다는, 그러니까 사보단 작죠?
네.
네.
이렇게 쓸 수 있어?
네.
그 답은 얼마야?
사.
어, 삼이다. 이렇게 쓴다고요. 얘들아, 지금 얘기는 딱 하나씩만 나오지만 결국에는 두 개, 세 개도 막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패턴, 패턴에 집중하지 말고 너희도 어떻게 푸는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 돼?
네.
음. 삼백십 번도 해보세요.
또 내가 졸렸네. 문제를 이해해보세요. 자, 제가 해볼게요. 얘들아, 너희들 너무 수, 순수하게 봐. 너 어렵게 보지 마, 얘들아. 어? 편하게 봐. 왜 자꾸 이렇게 막 그래? 봐. 정수 부분을 뭐라고 표현한대? 준영아, 이렇게 표현하죠?
반대로 일어나. 네.
이렇게 표현하는데 f의 n 더하기 십이고요. 얘가 f의 n 더하기 일이래요. 근데 n은, n은 뭐야? 백 이하의 자연수잖아.
자연.
백 이하의 자연수. 그럼 백 이하의 자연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봐봐봐. 너희들이 수학을 잘 못한다는 얘기는 어렵다니까, 못한다는 게 아니라 어렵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무슨 얘기냐면 뭔가 단답식이 아니라 여기에서 요구하는 것이 뭔지를 잘 파악을 안 될 때가 있어. 자, 하나씩 더 가볼게요. 주변 지식부터 챙깁시다. 자, 로그 x가 얘가 정수 부분이 일이래. 그럼 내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렇게. 맞지? 그럼 이럴 때 너희들 느낌은 어떻게 쓴다고 그랬어? 반드시 범위를 챙긴다고 했었죠? 이거 일이라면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영,
십에
영.
영. 맞아?
네.
그래야지 한 자리 될 거 아니야. 이거 쓰는 거 연습해야 돼. 그다음에 x가 되고 얘가 뭐가 돼? 십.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네.
자, 이런 식으로 쓸 줄 알아야 돼. 근데 봐봐. 봐봐 얘들아. 항상 x만 나오겠니? 너희 맨날 뚱뚱한 거 배웠지? 뚱뚱한 거. 요놈의 안은 반드시 뚱뚱할 거야. 자, 그럼 이제 주변 지식은 됐고 풀어볼게요. 자, 가볼게요. 얘들아 봐봐. 얘, 얘가 정수 부분이 뭐뭐뭐가 나올 수 있을까?
십일부터 십구까지.
아니, 얘 정수 부분이 뭐부터 나올 수 있어?
영.
그치, 저렇게 나와야지. 아직도 개념이 안 잡힌 거야, 얘들아. 일부터 백까지지, n은. 그럼 이 정수 부분이 분명히 갈린다니까? 맞지? 정수 뭐부터 나와? 에이, 아가 일부터 구까지는 한 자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정수 부분은 영이지?
네.
맞잖아. 잡아가야지. 이거, 이거 외워서 가는 거 아니야. 영 나오지? 그 다음에 또 뭐 나와?
일, 이,
일도 나오죠? 그 다음에 이도 나오죠? 이는 언제 때?
육,
그치? 백일 때 나오는 거야. 그러면 경우가 몇 개 나와?
세 가지.
세 가지 나눠야 돼. 됐어? 야, 수학은 그렇게 해야지. 가능해? 됐지? 아니, 아니야. 아니야? 자, 그럼 문서가 이거잖아. n이 아까 영이 나오려면 범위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일부터 어디까지 가야 돼?
구까지.
구까지 쓰든 아니면 십을, 십보다 작든 이렇게 써도 상관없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마, 너희들 쓰고 싶은 대로 써도 돼. 나는 이렇게 썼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써도 돼. 사야 그냥 마음대로 써도 돼. 상관없어. 그 범위가 똑같은 얘기니까. 괜찮아?
네.
자, 그럼 이거일 때 에프엔은 뭐가 되는 거야?
영이요.
영이다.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는 거야, 수학은. 돼?
네.
음, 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니? n 더하기 십은 뭐가 되는 거야?
일부터
일이 되는 거지, 일. 순서대로 가, 그냥 순서대로. 일 되는 거 맞아?
네.
아, 그럼 아까 내가 방금 전에 얘기했는데 n 플러스 십이 정수분 일이래. 그럼 n 플러스 십의 범위가 어떻게 될까요?
일부터 이까지.
아니, 계산하지 말고 아까 내가 뚱뚱한 거 얘기했었잖아.
일부터
그럼 얘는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일부터
구십구.
승부터 이렇게 얘기해야지. 일부터 하면 계산된 거니까 모르는 거야.
십의 일
그러면 안 돼. 그 다음에 어떻게 써야 돼?
십의 일
십에 어, 일 승까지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나요? 가능해요? 나는 가만히 있네요. 자, 그러면 얘는 어때요? 가봐 가봐 가봐. 하나 더 쓸게. 자, 얘가 일이면 어때? 여기는
십구, 구십오,
십부터
구십오까지.
아, 구십구까지 쓸 거, 구십구까지 쓸 거야? 이렇게? 얘가 두 자리니까 정수분의 일이잖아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오케이 바리. 그러면은, 그러면 얘는요? 얘는 얼마가 돼요?
구십.
얘는 이가 되는 거죠?
쌤, 저거 십의 영승부터 십의 일승까지 사이에 n 더하기 십이 있는데 그게 왜 그렇게 돼요?
어? 잘못 썼냐? 어. 얘 일이잖아.
어.
봐봐 얘들아, 이해에 앞서 뭔가 우리가 얘기할 때 얘를 정수 부분이라고 얘기했었지? 얘의 정수 부분을 이렇게 했을 때 반드시 범위라는 걸 참기라고 표현하고 배웠었잖아. 맞지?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아, 얘는 나중에 n이 있던 없던 우서가 그냥 일단 써보자는 거야.
N
써보자고. 가능해? 아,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네.
그냥 N
창준이 이해됐지?
그냥 N 나와야 되잖아요. N 플러스 십이면 마이너스 구
봐봐.
F에 n 더하기 십을 넣어야 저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나와가지고 안 되는데. 네. N만 나왔을 때 해야지 답이 그렇게 나오잖아요.
십에서 십 빼면 영 나오니까 n은 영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아, 근데 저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고 창준아. 아가. 다시 얘기하는데 이, 이, 이게 정의가 뭐였어? 에프엑스가 정의가
X에
정수부.
로그 x의 정수 부분을 에프엑스라고 표현하는 거지.
네.
그럼 로그 뭐야? 로그 n 플러스 십에 대한 정수 부분을 일이라고 잡는 거지. 그럼 우리는 버릇처럼 어떻게 뚱뚱하니까 어떻게 이렇게 상관없다니까.
네.
나중에 답이 있던 없든 찾는 거라고 이것들아. 너희들 머리 좋은 애들 그래 그래 풀어도 돼. 두 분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뭔가 이렇게 짜여진 것들을 딱 제거 제거하면서 이렇게 착, 착 해야지 안 틀린다고. 머리 쓰지, 머리는 나중에 써, 아니, 머리는 쓰는 거 맞는데 답이 안 나오면 안 되잖아. 이거 마, 이게 돼? 얘의 정수부분 일이래. 그러면 어떻게 쓸 거야 너희들? 그냥 이거 문제 모르더라도 얘의 정수 부분 일이래. 그럼 얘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예.
맞지? 그럼 n 플러스 야, 하품하지 말고 에이.
얘, 얘도 저게 일이고 얘가
얘 어떻게 돼? 그럼 얘는 어떻게 일이니까
십부터 백까지.
십의 영.
얘는 십의 영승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네.
어,
네.
야, 한 자리가 뭐냐? 그냥 논리적으로 따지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잖아.
예.
맞지? 그럼 그렇게 따질 때는 이렇게 내가 표현한다고 했었지.
예.
내가 표현력 잊지 말라고 했지. 상용로그에서 이딴, 이거, 아, 이딴 거래. 요놈 이렇게 표현하는 거 모르면 못 풀어.
쌤, 저거 십의 일 승부터 십의 이 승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야? 여기야?
네.
예.
그래야지 되는.
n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니까.
아니, 그렇게 생각 안 해도 그냥 로그 씌웠을 때 한 자리 일이 나오려면 십의 십, 십의 일 승부터 십의 이 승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 자리인데?
한 자리니까.
한 자리잖아.
예.
일 나오려면.
일, 일이 나오려고 해야 되니까.
n에다가 저기 일 대입하면 십일 나오는데 벌써.
밑에다가 십을 넣어야지.
그러니까 너희 아 그래 맞아. 아 맞다니까? 맞아. 거기든 그 그분들 맞으, 맞으세요. 자 봐봐. 저 저쪽 저쪽 말 저쪽 아니, 녹음 되니까 다 하고. 자 이거 알아? 아 이게 내가 썼는 건데 이거. 아 잠깐만 시간 가잖아. 아 나 진짜 이 사람들 봐라. 잠깐만. 아 나 진짜 덥네.
네. 네.
예.
알아요.
아, 다, 다 쓰고 소리 들을게요. 알았죠? 마땅히 듣겠습니다. 나 국회의원도 아니고. 자 쓴소리는 이따가 듣겠습니다. <laughs> 자, 얘 에프씨, 아, 기다, 아, 창민이 기다려봐. 얘 이지.
네.
그거 어떻게 써야 돼?
십의
십의
십의 일
승부터
일 승부터
승에서 십의 이 승까지.
십의 이승까지.
십의 이 가운데 플러스.
잠깐만. 아, 쟤가 저 던져가지고 내가 아, 내가 또 헷갈려. 아니죠? n 플러스 십이 이거니까 어떻게 써야 돼?
십의 일, 일, 일,
십에 일 승. 아, 반대잖아, 얘들아. 아, 그 얘기한 거구나.
네, 일이고 이 해야 되잖아.
야, 얘가 일이면 여기는 이잖아. 아, 여기가
일, 일부터 이까지.
일부터 이까지.
이까지 가야 되잖아.
네,
맞지? 여기 이지? 여기 얼마야?
이부터 삼까지.
이부터
이부터 얼마까지?
삼까지.
그 삼까지 가야 되잖아. 아, 미안해. 아, 너 왜 이렇게 썼지? 야, 이게 정수 부분이지?
예.
네. 음? 네? 아니지 않아요?
아, 잠깐만.
맞아요. 저렇게 해야 돼요.
정수 부분.
아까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저렇게 해야 일부터 구, 구십부터 구십구까지.
아, 아까 건 자릿수.
하, 맞아.
아닌가?
내가 지금 완전 헷갈렸어.
저.
얘 정수 부분이죠?
네.
정수 부분이니까 얘는 일이 되고 얘가 이가 돼야 되지. 자릿수하고 내가 헷갈렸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진짜 자릿수라고 얘기하지. 그냥 그렇게 헷갈려. 태연이 한마디에 딱 깨달음이 왔네요.
아, 역시 제가 더.
맞죠? 어, 고맙습니다. 역시. 감사합니다. 자, 여기 정수부 일이죠? 아, 미안해.
네.
일이죠? 그럼 얘는 뭐야? 정수부 일이지. 이거 일이어야지 정수부 일 나올 거 아니야.
아,
자릿수가, 자릿수가 일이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내가 계산 잘못했어. 어, 너희는 이 문제 기억할 거야, 이제. 어, 평생 기억하겠다. 됐죠? 아, 미안해요.
네.
아, 미안해요. 이거 맞죠?
네.
상진아 고맙다. 미안, 아, 미안해. 일단 미안해. 자, 그 다음에 F가 이제 n은, 아, 잘하다가. 자, 백이죠, 백.
네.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음,
이,
이가 되는 거죠? 그럼 F에 n 더하기 십은 얼마가 되는 거야? 삼이 되는 거죠?
네.
맞아?
네.
그러면 n 더하기 십은 뭐가 돼야 돼?
아, 십의 삼.
십에 정수분이 삼 돼야 되니까 십에 삼 승 돼야 될 거 아니야?
네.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쵸? 그쵸? 아, 그렇게 해놓고 이제 계산합시다. 자, 가볼게요. 가볼게요. 얘 얼마요? 그래, 어쩔 수 없다. 얘는 얼마야?
뭐가요?
얘는 십이지. <laughs> 뭐가 아니야, 진짜. 얘 백이지, 백.
네.
자, 기억해야 돼. 뭘 기억하냐면 이 범위도 있다.
네.
알겠지? 그리고 얘 걸리지?
네.
어. 자, 그럼 그거일 때 얘래. 그럼 어떻게 십 빼, 안 빼?
빼줘요.
십 빼면 어떻게 되냐?
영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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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십까지.
여기 얼마일까요?
구십.
구십 까지지.
끝.
그래, 저거지, 저거.
네.
그러면은 영이고 칠하고 여기는 구십인데 이렇게 되는데 일하고 구는 여기 있는 거 여기.
네.
네.
그치? 그러면은 저놈이 더 작은 범위니까 개수 몇 개, 몇 개가 되는 거야?
아홉 개.
아홉 개가 된다.
아홉 개.
가 되는 거죠. 가능해?
네.
자, 아홉 개가 되고 또 그 다음에 자, 얘죠, 얘.
네.
제 범위 내에서 얘인데 얘는 뭐야?
구십,
구십부터.
백인데 얘는 구십부터죠. 구십부터. 그 다음에 n 되고 얘는 뭐야?
구백구십.
이거지.
네.
저기 보여?
네.
저기랑 여기랑 비교했을 때 어떻게 되는 거니?
구십부터 구십.
구십부터
구십부터
구십구.
구십구까지.
구십구까지 가는 거 보여?
네.
자, 질문. 개수 몇 개?
열 개.
열 개. 아홉 개 있어요 혹시? 한 열 개죠. 일부터 구십구까지 센 다음에 구십까지 포함되니까 되는 거죠?
네.
네.
몇 개야?
열 개.
열 개죠, 열 개.
네.
열 개. 아유, 내가. 자, 그러면 얘죠?
네.
네.
얘는 있어?
없어요.
될 수가 없죠? 답은 몇 개야?
열아홉.
열아홉 개. 구십, 구십 몇 개가 왜 이렇게 나왔어?
저, 저거 플러스 십이 아니라 플러스 일로 봐가지고.
아, 계산 실수하지 마세요. 알겠죠? 가능해요?
네.
자, 그 다음에 삼백십일 번 해보세요. 미안하다. 어우, 태연이 고마워, 진짜.
음.